안녕하십니까. 해오름선교방송 진행을 맡고 있는 목사 김성광입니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요즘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여기저기서 많은 사람들이 감기 고생하고 있는데요. 저도 감기 걸려서 코밑이 다 흘렀습니다. 아무튼 나이 드신 분들은 독감 예방주사 꼭 맞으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에, 해오름선교방송 영혼의 양식, 오늘 욥기서 십일 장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욥기서 십일 장에서는 어, 욥의 세 친구가 있지 않습니까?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그리고 나머지 나아마 사람 이제 소발이라는 친구인데, 마지막으로 소발의 친구, 세 번째 친구가 찾아와서 욥과 변론하는 그런 장면이 욥기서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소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나아만 사람, 음, 저기 소, 소발 역시 엘리바스나 빌닷처럼 음, 어떤 욥의 환난, 욥의 그 고통, 욥의 어떤 당하고 있는 괴로움을 그 이, 위로하면서 친구를 이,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이해해 주기는커녕 음, 오히려 어, 욥이 자신이 정당하다고 하는 대답을 하니까, 그죠? 다시 말하면 욥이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는 교만에 빠져 있다고 하면서 욥을 아주 심하게 책망하는 그런 과정이 십일 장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발은 얘기하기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 아니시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전지성, 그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의 근거에서 지금이라도 뭡니까? 욥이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면서 욥이 회개하라, 너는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회개하라고 하는 강력한 회개를 촉구하는 사람이 이 나아만 사람 이 소발입니다. 그러면 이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욥을 책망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왜 욥을 책망을 하게 되는 것인가? 그 과정을 우리가 좀 살펴보아야 하겠는데요. 이 소발은 욥의 대답을 듣고 아주 심히 분노합니다. 이 소발은 상당히 그 좀 격앙된 사람 같습니다. 그 요즘 말로 말하면 성격이 급한 사람, 분노를 급하게 자주 내는 사람, 이런 사람 같아요. 그래서 욥의 대답을 듣고 이 소발은 분노를 하면서 그 욥을 아주 강력하게 책망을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쯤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다 보면요, 그 욥의 친구들, 세 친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누굽니까? 엘리바스, 빌닷, 또 소발. 이 친구들이 욥을 책망하는 그, 그 과정을 보면 참 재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엘리바스는 뭘 근거하냐면 자기가 어떤, 어떤 환상을 체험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 환상을 체험하는 것을 근거로 해서 욥을 상당히 책망을 하죠. 물론 세 친구들 다 어, 욥의 고통과 괴로움을 위로해 주기는커녕 오히려 욥을 책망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 엘리바스는 자기가 환상을 체험했는데 환상을 체험하는 것을 근거로 해서 욥을 책망을 했고, 두 번째 찾아온 사람이 수아 사람 빌닷 아닙니까? 이 빌닷은 뭐 사악한 자의 멸망, 쉽게 풀이하면 우리 말로 하면 악한 자는 멸망하지 않느냐, 그거에 근거해 가지고, 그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옛 사람들의 어떤 교훈, 그걸 교훈을 근거해 가지고 어, 자신의 정당함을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 이 그 빌닷이었고요. 이 마지막 세 번째 친구 이 소발은 그것도 저것도 아니고 뭐냐면 자신의 어떤 격한 감정입니다. 자신의 격한 감정으로의 즉흥적인 어떤 판단에 의해서 욥을 책망하게 되고, 그것도 강력하게 심하게 욥을 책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욥의 세 친구들의 변론을 보면 참 재미가 있습니다. 흥미롭기도 하고요. 근데 이 소발이라는 사람은 뭘 얘기하냐면, 욥이 말이 많으니, 어? 네가 말이 많으니 네 말 많이 하는 것을 듣고 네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침묵할 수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욥이 이제 그 뭡니까? 뭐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이렇게 이제 저기 변론을 하면서 욥이 이제 말하지 않습니까? 다시도 어, 구장에 구장에서는 자신의 죄도 인정하게 되고요. 어 이제 이렇게 예, 변론하면서 맨 마지막에 나타나는 빌닷이, 욥 네가 말이야. 내 생각에 그렇습니다. 너 죄인 아니냐? 죄가 많은 사람이 아니냐? 어떻게 죄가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말이 많냐? <laughs> 이런 논리겠죠. 네가 말이 많으니까 내가 가만히 침묵할 수가 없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욥에게 그 항변하는 이 재밌는 친구가 이 소발이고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욥, 이 소발은 욥이 하지도 않는 말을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게 뭐냐? 십일 절에 나와 있는 말인데요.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내 주의 목전에서 깨끗하다. 이런 말을 했다고 주장을 하는데, 이건 욥이 그런 말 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말을 했다고 하면서 욥을 또 정죄하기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치 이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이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음, 이렇게 죄를 판단을, 정죄를 하고 뭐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더 나아가서 뭐냐, 자기가 마치 하나님 되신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께서 욥을, 욥을 향하여 입을 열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요. 어, 하나님의 벌하심이 음, 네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벌이 네가 지은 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죄보다 더 가볍다. 네 죄는 무거, 무거운데 네가 지금 당한 형벌은 가볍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욥을 정죄하는 것을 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욥은 구 장에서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했죠. 그죠? 욥이 죄가 죄인 아니라고 하는 걸 인정 안 한 건 아닙니다. 인정했습니다. 단지 욥이 생각하고 주장하는 것은 뭐냐 하면 자기가 지금 이 당하고 있는 이 환난의 그 원인, 그 까닭이 스스로 죄, 지은 죄에 대한 결과가 아니다라고 하는 걸 주장하는 거예요. 자, 내가 죄인이 아니라고 하는 걸 주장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은 내가 지은 죄에 대한 결과, 어? 거기에 대한 결과가 아니다라고 욥은 그것을 주장하고 있죠. 따라서 이 마지막 친구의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 변론은 어떤 결과를 낳냐면, 우리가 저 잠언서 십육 장 이십팔 절에 나와 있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면은, 배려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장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여기에 딱 해당되는 사람들이 욥의 친구들 같아요. 그죠? 그 친한 벗을 이간질하고 다툼을 일으키고, 다시 말하면 친구 간의 우정을 금이 가게 만드는 이런 전형적인 스타일이 이 욥의 세 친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잠언서 십팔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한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대화하면서 상대방의 사연을 충분히 듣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하십시오. 상대방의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을 하면은 그죠? 미련하여 욕을 당한다고 잠언서에 십팔 장 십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 말을 조심해야 돼요. 또 말이 많으면 안 돼요. 그죠? 듣기를 많이 해야 돼요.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충분히 상대방의 사연을 다 듣고, 충분히 듣고 거기에 이제 동참하고 얘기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욥의 친구들은 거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친구 간에 이간질을 하게 되고 또 미련하여 욕을 당하게 되는 그 잠언서의 비치에 보면 여기에 딱 해당되는 사람들이 이거 뭡니까? 어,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이 소발, 소발 이런 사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뭐 될까요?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죠. 또 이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이제 역시 십일, 어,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이 사이에 보면은 하나님의 그 위대성, 하나님의 전지, 전능성을 또 들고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전지, 전능하심에 대하여 선언을 해요. 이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러면 하나님의 위대성, 하나님의 전지, 전능성에 그 근거하여 이 소발이 얘기를 하는데, 선언을 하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제 십일 절과 십오 절 사이에 있는 말씀입니다만은, 소발은 내가 어찌 하나님의 오묘를 능히 측량하겠느냐. 네가 지금 음, 정당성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가 어찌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하나님의 전능자를 어찌 능히 네가 알겠느냐. 내가 네가 어찌 하나님의 전지성, 전지전능성 네가 알 수 있겠느냐. 이렇게 반문함으로 인해서 인간은 결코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가 없다라고 정죄를 합니다. 둘째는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그죠? 만유 주관자시기 때문에 어찌 인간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틀린 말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셋째는 또 뭐냐 하면은, 인간은 선악 간에 공정하게 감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물론 맞는 말이죠. 하나님은 어, 선악 간에 공정하게 어, 하신 분이, 감찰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소발의 변론, 하나님의 성품을 어찌 알 수 있겠느냐 인간이, 또 하나님의 전전능성이죠. 어찌 알 수 있겠느냐. 또 하나님은 그 주관자, 만물의 주관자이신데 어찌 인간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감히 알 수 있겠느냐, 알 수 있겠느냐. 또 하나님은 인간의 선악간에 어, 선악간의 모든 자들 아주 그 뭐 공정하게 분별하면서 분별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소발 얘기하는데, 이와 같은 소발의 변론은 결국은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은 욥을 죄인으로 정죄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욥을 죄인으로 단정하고요. 뭐죠? 욥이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근거로 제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이러이러한 분이기 때문에 너는 죄인 아니야. 어? 그래서 너는 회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소발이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쯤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요. 소발의 변론 자체는 틀렸습니까? 아니요. 소발의 변론 자체는 맞습니다. 맞지만 뭐가 문제냐면 그의 상황 판단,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죠? 어떤 자신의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상황 판단을 하는 소발이 좀 여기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우리가 좀 그 부분을 지적하는 거예요. 그죠? 소발의 변론이 틀렸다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소발 너는 어떠한 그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음, 상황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우리가 지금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지 소발의 어떤 변론이 틀렸다고는 얘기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와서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그 관계, 하나님과 죄인과의 관계, 이런 걸 이제 그 살펴보면요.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 거짓된 사람 다 알고 계십니다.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전부 알고 계십니다. 개인의 역사, 모든 역사 다 아신 분이거든요. 허망한 사람, 거짓된 사람, 뭐 죄인들, 악한 자, 모든 일에 잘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이 어, 하나님이 없다고 생활하지만 없는 것처럼 생활한다고 해서 하나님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활하지만 하나님은 살아서 계십니다. 자, 우리 주변에 불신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마치 하나님 없는 것처럼 생활을 하고 행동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습니까? 오늘 이 해오름 선교 방송을 시청하신 가족 여러분, 불신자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 생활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습니까? 그러지는 않잖아요. 비록 그들이 하나님 없는 것처럼 생활하지만 하나님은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오늘 여기 오셔가지고 해오름 선교방송을 시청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역시 해오름 선교방송을 시청하신 가족 여러분은 역시 멋지신 분들입니다.
또 이 소발은 십이 절에 가서요. 그 죄인은 하나님과 같은 지식이 없으며 허망하고 멸망하는 짐승과 같은 존재다. 이라고 얘기를 해요. 지나갔은 말이죠. 맞는 말이잖아요. 따라서 죄인이 마치 하나님 없는 것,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생활하지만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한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튼 이 소발이요, 욥에게 주는 그 변론을, 결론을 그 요약을 해보면, 요약해보면, 소발도 역시 뭐 엘리바스나 빌닷처럼 욥으로 하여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또 세 친구가 똑같이 말을 해요. 그리고 욥 네가 내 공고를 받아들이면, 그죠? 하나님께서 너를 위로해 주실 것이다. 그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해 주실 것이다. 이것을 확신시켜주고 있어요. 십오 절부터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말이에요. 회개를 촉구하고 네가 돌아오라, 회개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위로해 주실 것이다. 이런 내용이죠. 마지막으로 소발은 사악한 백성들의 마지막 운명을 소개하면서 욥의 선택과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건 참 재밌는 얘기죠. 야, 이런 말 아닙니까? 악한 자를 멸망하지 않느냐. 너 회개하지 않으면 너도 그 사람처럼 멸망할 수밖에 없어. 사악한처럼, 사곡한 차, 사곡한 사람들처럼 너도 멸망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너 빨리 하나님께 돌아와. 그리고 회개해. 그리고 네가 내 권면을 받아들이면 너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야. 그러면서 하나 그 욥의 회개를, 회개 결단을 촉구하는 이런 어, 엘리, 그 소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소발의 변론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자들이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는 확실한 방법이잖아요. 죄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좀 소발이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죄인들은 돌아오라. 안 그러면 멸망한다. 망하니까 돌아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이 내용이잖아요. 틀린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맞는 확실한 방법이에요. 우리가 죄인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관계를 회복하는 그것을 회복하는 정상적인 아주 방법입니다. 그걸 제시하고 있어요. 그러나 소발의 문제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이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하나님인 것처럼 욥을 어떻게 합니까? 죄인으로 아주 정죄를 해버리고, 그잖아요. 정죄해버리고, 어, 내 판단이 절대로 옳아. 내 판단은 틀릴 수가 없어. 그랬던 확신, 그죠? 이런 편견, 이런 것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발과 같은 그런 편견에 사로잡혀 있으면 절대 아니 되고요. 자, 이쯤에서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갈 것은 소발이 말이요, 욥의 친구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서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같이 걱정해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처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 그 욥의 친구들은 전혀 그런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같으면 욥에 관하여 동참하고 그를 진정으로 위로할 텐데 이 욥의 친구들 소발 역시 그런 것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 십팔 절에서 욥이 이제 그 소발이 소망을 제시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비결은 뭡니까? 근거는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뭐 하나님의 재림, 하나님 그 천년왕, 천년왕국, 새하늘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소망을 근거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 땅에 살지만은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로서 즐겁고 행복한 우리가 삶을 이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해오름 선교방송 진행을 맡고 있는 김성광 목사의 욥기서 강의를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해오름 선교방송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늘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